운명을 바꾸는 인연은 반드시 위기의 순간에 나타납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하고 홀로 버틸 힘조차 사라졌을 때 뜻밖의 한 사람이 다가와 당신의 손을 잡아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빛은 더욱 선명히 드러난다.
운명을 바꾸는 인연은 평범한 날이 아니라 삶이 가장 힘겨운 순간에 찾아옵니다. 그 만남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당신을 다시 일으키는 힘이 되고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어 놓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나타난 인연은 결국 당신의 운명을 새롭게 열어주는 하늘의 선물입니다. 위기의 순간에 만난 인연은 단순한 만남이 아닙니다. 그 인연은 무너진 삶을 다시 세워주고 새로운 길을 열어줍니다. 운명을 바꾸는 인연은 언제나 가장 힘든 순간에 찾아옵니다.